네, 드디어 메디람 한방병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약 시간은 한 십오 분 정도 남았는데요. 오랜만에 또 홍대 나오니까 엄청나게 복잡하긴 하네요. <laughs> 네, 이 도로 길들을 근 한 십, 한 십육 년, 십칠 년을 매일 다녔던 길인데 또 오랜만에 나오니까 감회가 새롭기는 합니다. 네, 일단은 들어가서 또 이 촬영해 주시는 담당자분을 좀 만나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Shake a little, move a little, got me like the glitter in my eyes. Find me in the middle of a moment, baby, I'm a good time. I wanna move my blues away, letting the music soothe my pain. Yeah, I won't feel my tears till the morning. If my love is broke, I'll ignore it. I'm on holiday. Play it all night, night. D J got me dancing to my heartbeat. Feeling it, feel the rhythm.
네, 안녕하십니까. 하준아빠입니다. 네, 십일월 십팔일 월요일이고요. 오늘은 메디람 한방병원의 그 촬영이 있는 날입니다. 특별한 뭐 이슈는 없는 날인데, 네, 오늘 삼성전자가 약 육 퍼센트 이상의 갭을 띄우고 네, 시작을 했는데요. 어, 과연 바닥일 것이냐? 어, <laughs> 저는 주식 채널이 아니니까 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제가 생각하는 관점은 그렇습니다. 외국인들의 선물 포지션을 잘 확인해 보면, 예, 삼성전자의 주가가 바닥이지 바닥이냐 아니냐를 좀 확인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코스피 이백 지수의 포지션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사실은 삼성전자를 바닥으로 일단 더 떨어뜨-, 떨어뜨릴 수 있지 않을까. 네, 이건 찐반등이 아니다. 물론 우량주들이 반등을 하려면 V자 반등이 나와야 되는 거는 사실이지만, 어, 자사주 매입을 어떻게 외국인들이 미리 알고 네, 주식을 매입을 했을까요? 네, 현물 포지션과 그리고 선물 포지션에 이해를 좀 하시면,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의구심이 좀 들 수는 있습니다. 단기 반등일 수 있다는 얘기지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그릴 수 있다는 얘기는 아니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요. 코스피 이백 지수의 외국인들 포지션이 매도 쪽으로 몰려있는 걸 보면 아직도 주가는 더 하락의 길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삼성전자가 주가가 올라오게 되면 다른 이차전지라든가 다른 종목에서의 하락을 분명히 예상해 볼 수는 있을 것이고, 네, 요 부분은 좀 깊이 들어가긴 하지만 어, 오늘 아침에 좀 이슈, 이슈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육 퍼센트 갭을 띄웠다는 거는 웬만한 진짜 <laughs> 종목들 뭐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저도 주식판에 있으면서 뭐 엘지전자 상한가도 보고 했지만 또 이런 것도 재미난 하루이긴 하네요. 그냥 지켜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우량주를 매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예, 지켜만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오늘은 메디람 한방병원을 들렸다가 제가 어머니 때부터 홍대에서 약 이십 년 정도를, 정도를 장사를 했기 때문에 정말 또 오랜만에 홍대를 나가는 거라 어, 홍대에 있는 풍경들을 좀 유튜브로 담아볼 예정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기억의 회상이라고나 해야 될까요? 네, 제가 일했던 공간들이라든가 또 장사했던 공간들, 이런 공간들을 돌아다녀 보면서 또 기억을 좀 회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디람 한방병원에 가기 전에 어, 그 같이 저기 어, 투병을 시작을 했던 네, 형님이 오늘 구미에서 좀 올라오시면서 뭐 이렇게 선물을 좀 가져오시는 게 있어가지고 그냥 겸사겸사 또 만나가지고 네, 같이 식사도 할 겸 어, 지금 형님을 만나러 저 가는 중입니다. 어, 형님.
네, 형님을 만나서 식사를 했는데요. 어, 밥을 먹자 먹자 맨날 말만 하고, <laughs> 네, 진짜 한 삼 개월 만에 밥 먹은 것 같습니다. 어, 추어탕을 먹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자주 가던 추어탕 집입니다. 어, 음식도 깔끔하고 맛있어서 사람들도 많이 와요. 또 집에서 멀지 않고 해가지고 형님도 추어탕을 좋아하시고 저도 뭐 추어탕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맛있게 먹었고요. 특히나 또 이 암환자들끼리 대화를 하니까 동질감이 있어서 대화가 좀 많이 통하니까 재미도 있었습니다. 네. 근데 형님이 좀 식사를 빨리 하시고 저도 좀, 어, 빨리 먹었다고 해야 되나? 좀 더 천천히 먹고 얘기를 하면 좋았을 텐데, 아, 마음이 급해지더라고요. 뭐 약속 시간도 있지만 가게 손님이 워낙 많아가지고 먹다 보니까 이게 점점 빨리 먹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식사도 맛있게 했고요. 또 성, 형님이 음, 멸치까지 또 선물로 주셔가지고 <laughs> 어, 영상을 빌어서 잘 먹겠습니다 라고 네, 말씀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형님.
어, 메디람 한방병원에 들려서 일단은 촬영을 좀 하고, 어, 말씀드렸다시피 음, 이전에 이제 장사했던 곳이나 이런 군데를 좀 둘러보고 오늘은 또, 어, 회상을 좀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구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아, 감회가 새로울 것 같아요. 이십 대부터 정말 홍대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거든요. 음, 홍대라는 상권 자체가 정말 특수성 있는 또 상권이어가지고, 예, 장사도 잘 되고 진짜 저희 또 뭐 가족들 또 그리고 제가 먹고 살 수 있는 이 터전이었었고, 아, 추억과 진짜 그런 애환이 많이, 애환이라고 하죠. 애환이 많이 녹아있는 장소라서 네, 오랜만에 진짜 나가보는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메디람 한방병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약 시간은 한 십오 분 정도 남았는데요. 오랜만에 또 홍대 나오니까 엄청나게 복잡하긴 하네요. <laughs> 네, 이 도로 길들을 근 한 십, 한 십육 년, 십칠 년을 매일 다녔던 길인데 또 오랜만에 나오니까 감회가 새롭기는 합니다. 네, 일단은 들어가서 또 이 촬영해 주시는 담당자분을 좀 만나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하준아빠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네, 췌장암 사 기 네, 하준아빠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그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계신데, 어, 처음에 이제 맨 처음 채널 개설하셨을 때는 이제 암과 관련 없는 이제 일반적인 영상들, 그러니까 아드님 하준이죠?
네네. 네, 네.
예.
네네.
가족들하고 이렇게 좋은 곳에 놀러 가서 이제 즐기고 뭐 그런 행복한 모습들 많이 올리시다가 이제 어느 이 영상이 뚝 끊겼다가 이제 몇 달 전부터 갑자기 이제 암과 관련된 영상이 이렇게 올라와서 제 생각에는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굉장히 당황하셨을 것 같은 <laughs> 그런 생각도 들고요.
네. 네. 육 명이 당황했습니다.
육 명이요?
<laughs> 구독자 육 명이. <laughs> 네.
<laughs> 가족들 아닌가요?
네.
혹시 주변에 다 혹시?
네, 유튜브 촬영을 무사히 잘 마치고 나왔습니다. 어, 정말 한 시간이 진짜 금방 지나갈 정도로 네, 재밌게 촬영을 한 것 같고요. 어, 특히나 우리 원장님께서 에, 이 저한테 질문을 하고 촬영을 같이 해주셨는데, 어, 마치 진짜 프로 이상의 그 사회자인 <laughs> 것처럼 정말 진행을 잘 해주시고, 또 보니까 어, 화 이렇게 대하는 사람을 되게 편하게 해주시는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심리 치료도 이렇게 하신다고 하는데 확실히 어, 심리 치료를 진행하시고 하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차분하시고 어, 대화하고 있으면 마음이 편한 분 같습니다. 와, 여기 주택은 이거 진짜 어, 거의 마지막 남아있는 주택인가요? 어, 와, 이거 원래 아, 술집으로 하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게 진짜 마지막 남아있는 주택 같네요. 이게 원래 여기가 대부분 다 이런 주택가들을, 주택들을 개조를 해서 상가로 변형이 된 건데, 아, 네, 여기도 옛날에는 이제 어, 스파게티 집이었는데, 요런 이제 뭔가요? 뭐 홍대 코너펍, 네, 뮤직 앤 그릴, 네, 이런 걸로 바뀌어 있고요. 아, 이런, 네, 어, 보승회관, 네, 어, 보승회관 여기 또 있네요. 와. 요 건물, 요 지금 보시면은 코코로라고 있던 자리가, 예, 제가 주점을 했던 자리예요. 원래는 이제 어머니가 처음에 밥집으로 장사를 하시다가 업종 변경을 통해서 제가 주점을 했던 자리고요. 네, 여기 이제 그때 당시에 항상 여기 보면은 여기 지금 앞에 이렇게 고깃집으로 바뀌어 있지만, 여긴 또 이제 제가 아는 선배가 있던 바여가지고 항상 여기 앞가게 이렇게 해서
항상 장사하다가 둘이 나와서 여기서 담배 피고, <laughs> 네, 그러고 놀았던 자리입니다. 아, 많이 바뀌어 있네요. 건물들은 그대로지만, 네, 전체적인 분위기는 다 바뀌어 있습니다. 어, 수노래방만 오로지 이제 남아 있네요. 네, 수노래방만 남아 있고, 여기 지금 짱 오락실이라고 되어 있던 자리도, 네, 제가 아는 사장님이 하던 술집이었는데 이렇게 바뀌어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가운데 있던 요런, 예, 상가들도 다 이제 철거가 되고, 지금은 이제 여기 주차장 자리였는데, 어, 주차장이 이제 없어지고 아마, 에, 지하로 들어가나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렇게 돼 있네요. 어, 사람이 일단 많기 때문에 저쪽으로는 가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저쪽은 의미가 없고, 네, 요렇게 오늘은 이쪽에서 이제 먼저 처음에 장사했던 위쪽 가게, 네, 이쪽에서만 좀 일단은 회상을 한번 해보고요. 네, 밑에 가게로 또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동차 통행 방식도 다 바뀌어 있네요. 이제 뭐 일방 통행이 맞기는 맞는데, 어, 길이 일방 통행을 다 해놨기 때문에 와, 쉽게 움직이기가 쉽지 않고, 또 빨리 나온 이유가 여기가 사실은 이 주차가 항상 문제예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오는데 옛날 건물들이 많기 때문에 어, 가게들에 무슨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아예 없습니다.
서행하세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주차 때문에 항상 문제가 되는데, 딱지도 무지하게 떼요. 음, 서로 무지하게 신고를 해야 되니까 뭐 딱지도 무지하게 떼가지고 일단은 좀 빨리 나와서 네, 밑에 또 동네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두 번째 이 추억의 회상의 장소는, 네, 지금 이 뒤로 보이시는 가게인데, 어, 뭐 상호명은 얘기할 수 없고요. 어, 이 자리에서 약 한 오 년 정도를 장사했던 것 같아요. 위쪽에서 제가 한, 한 십, 십, 십이 년 정도 했고, 여기에 내려와서 한 오 년 정도 한 것 같네요. 어, 이 가게도 마찬가지로 추억이 많았었고, 어, 가게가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네, 어, 이렇게 보시면, 네, 이 층으로도 공간도 있고 해가지고, 저는 이제 일 층에서 장사를 한창 하고 이 층으로 또, 네, 올라가서 또 이 층에 좀 쉬기도 하고, 네, 그렇게 했었고, 요 지금 해놓은 인테리어도, 예, 사실은 거의 제가 했던 거를 조금은 변형이 된 거고요. 거의 그대로 같아요. 네, 외부도, 어, 마찬가지로 저희가 다 이게 공사를 해가지고 작업을 했던 거고 이런데, 아, 감회가 좀 새롭습니다. 그래서 요 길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많이 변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홍대 상권이라는 게 이 밑에는 아직까지도, 어, 젊은 친구들도 물론 많긴 하지만 그래도 약 한 삼십 대 이상의 직장인들, 아까 봤던 지역 같은 경우에는 너무 나이가 어린 친구들하고 그리고 이제 중국 사람들이 좀 많아진 것 같더라고요. 음, 인구는 많은데 소비는 적은. 네, 예전에는 한 명이 두 명이 와서 십만 원을 쓰고 갔다면 지금은 열 명이 와도 십만 원을 안 쓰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엄청나게 올라간 월세, 뭐 고정비 지출 감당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참 적당한 시기에 저희도 여기를 잘 팔고 나왔고, 어, 물론 여러 가지 이득적인 측면도 있었죠. 장사도 잘 됐고, 네, 진짜 잘 팔고 나왔고, 어, 그런데 이제 이 가게 같은 경우엔 또, 어, 그러니까 후배, 후배, 후배분? 후배님? <laughs> 네. 장사를 정말 잘하고, 네, 사업을 정말 잘하고 있는 후배님한테 가게를 넘기고 나왔기 때문에 또 지금도 엄청나게 큰 사업을 하고 있고, 이 요식업 쪽에서는 그래도, 어, 정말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 후배분한테 잘 팔고 나왔는데, 네, 저는 열심히, 네, 투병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나오니까 좀 감회가 새롭네요. 이 길 자체가 되게 이뻤어요. 제가 처음에 들어올 때는 상가가 거의 없었어요. 어, 가게들이 거의 없고 오로지 다 그냥 이 건물들의 사무실들이 많았었고, 이런 주택들도 다 상가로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사실 모험일 수도 있는데 생각은 그랬죠. 어, 이쪽으로 분명히 흘러 내려올 것이다. 저 위에서, 예, 이 시끄러움과 번잡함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이 밑으로 내려와서 더 조용하고, 어, 럭셔리한 분위기를 즐길 것이다. 그들은 둘이 와도 다시 십만 원을 쓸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예상이 적중을 해서 한 사 년, 오 년 정도 정말 장사를 신나게 한 것 같습니다. 장사도 정말 잘 됐고요. 어, 고깃집을 했었는데 한우하고, 네, 어, 돼지고기 같이 팔았었어요. 그 당시에는, 어, 아직까지는 이렇게 활성화가 되지 않았던 이 근고기 스타일의 방식을 팔았었고, 모듬의 스타일의 약간 정육 스타일을 장사를 했었는데 문만 열면 문정성실이었었고, 예, 웨이팅도 엄청나게 길었던, 네, 가게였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네, 세 번째는 망원동에 있는 요 뒤로 보이는 요 이렇게 높은 건물입니다. 어, 요게 건물은 높아 보이지만 제가 장사할 때는, 예, 주택이었어요. 이 층 주택이었는데, 어, 되게 오래된 주택이었죠. 그래서 그 주택을 인수를 해서 일 층에서 장사를 하고 이 층에서, 네, 저는 또 잠자고, 네, 그래서 제가 자고 일하고 자고 일하고, 네, 일어나면 일하고 일어나면 일하고, 네, 요런 생활을 반복했던 가게입니다. 지금은 이제 건물이 올라갔지만 제가 장사할 당시만 해도 요 근방에도 가게가 많지가 않았어요. 근데, 어, 자리상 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예, 장사를 했었고요. 또, 또 특수 업종을 좀 했었는데 장사가 또 생각보다 잘 되고 해서, 어, 나름 이 안에서 또 한 사 년 정도를, 네, 홍대에 있는 가게하고 같이 운영이 됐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양쪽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을 했었고요.
네, 재밌게 일을 했지만 어, 제일 힘들었던 거는 건물이 워낙 노후돼 가지고 수리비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웬만한 거는 제가 다 고쳤던 것 같아요. 막 일 층에 그 주방에 있는 그 배수관이 어디서 물이 새가지고 이 배수관을 찾다 보니까 그게 정화조에서 내려오는 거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배수관을 찾아서 구멍이 난 곳을 찾으니까 똥물을 뒤집어 쓴 적도 있고, 지하로 연결되어 있는 보일러 배관이 터져가지고 보일러 배관을 수리하려고 배관 하시는 분을 불렀더니 예, 보일러 수리비로 어마어마한 금액을 달라고 해서 제가 을지로 가서 자재를 사가지고 또 다 고쳤던 기억이 납니다. 엄청나게 하나부터 열까지 손을 댔던 가게여가지고 되게 공도 많이 들였는데 또 결국에는 좋은 주인을 만나서 장사를 하다가 어, 지금은 이렇게 건물이 올라가 있네요. 네, 오랜만에 또 와봤는데 참 많이 변해 있습니다. 다른 거는 많이 변하지 않았지만 제가 장사했던 곳은 꼭 많이 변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투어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아, 오늘은 일정이 아주 알차게, 예, 뿌듯하게 된 것 같네요. 또 지나가, 이렇게 지나가는 길을 이렇게 또 도로를 달리다가 또 멀리 해가 이렇게 넘어가면서 햇빛도 쫙 맞아가면서 운전을 하고 가니까 네, 너무 좋습니다. 어, 알차게 오늘 하루를 보낸 것 같고요. 아우, 진짜 메디람 또 한방병원에서 촬영도 너무 재미나게 했어요. 그래서 또 오늘 하루가 또 너무 행복하고 기쁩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운전을 하면서 네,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이 좋은 영상과 건강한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우리 환우분들도 항상 이 좋은 영상, 건강한 영상을 보시길 바라면서 빨리빨리 이 치-, 치료가 잘 돼가지고 완쾌되시고 또 건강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네. 그러니까 사실 처음에는 진단받으셨을 때 영상 보면은 좀 약간 좀 이렇게 많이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고 있고 삶이 좀 이렇게 좀 힘들어 보이시는 어떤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오히려 얼굴이 좀 펴지시는 것 같은.
맞아요. 얼굴에 나타나죠, 그게. <laughs> 암의 축복입니다. <laughs>
아, 이렇게 자신 있게 암을 축복이라고 제가 얘기하면 참 돌맞을 일인데 실제 경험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됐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어, 힘들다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예.
All I can say is I look like new money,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rue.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